나 유비, 오늘 이곳 적벽에서 역적 조조를 물리치고 위협을 대성하리라.
예야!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잘했어. 어? 적벽 가는 길이 이게 맞나? 아닌가? 이거 잘못 왔네. 아, 어떡하냐. 큰일 났네 이거. 아, 적벽이 여기가 아니야?
에이, 차 빼, 차 빼.
어?
야, 저쪽에 내려, 저쪽. 이번 주 저쪽이래. 야, 내가 주소 잘 보라 했어, 안 했어? 어? 아우, 나도 주소 잘못 찍었어. 어. 아유, 진짜. 야, 유턴해, 유턴. 어. 너도 유턴해.
화순 한쪽 주차제 시행. 선거관리위원회 회전교차로부터 만연교까지 620m의 거리를 주정차 금지구역으로 선고 20분간은 단속을 유예합니다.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이며 6시간의 구간 주차가 허용됩니다. 평일 점심시간 11시 40분부터 13시 20분까지와 주말, 공휴일에는 단속을 유예합니다. 매주 일요일 00시 기준 일주일 단위로 주차 허용 구간이 변경됩니다.
야, 우리가 이거 같이 먹어도 되나?
맛있잖아. 한입 해. 근데 여긴 어디래?
복숭아 나무 아래서 형제가.